춘천명동
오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찾아오시는 분들 선물이 가득합니다.
춘천 명동상가 놀러오세요.
오월 오일서부터 육, 칠, 팔, 일 그 사 일 동안에 저희가 렛츠고 명동이라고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매운 짜장으로 유명하고요.
음. 아, 매운 짜장, 매운 짜장.
매운 거 드시러 오고 매니아들이 제일 많아요.
네. 네. 어, 매운 짜장을 맛보기 위해서 줄을 서야 됩니다. 줄을 서야 되긴 해. 대화관으로 여러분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와주세요.
숯불 닭갈비 이 집이에요, 이 집이?
네, 어서 오십시오.
명동 본가. 어, 고맙습니다. 와, 아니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홍석천 씨도 다녀가시고, 자, 오늘 드디어 마음껏 먹어보자고. 와, 배들을 부르고 춘천 닭갈비로 가자.
사장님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세요?
네, 네, 이 대째 하는 집이라.
이 대째.
네.
아, 이, 와, 그래요?
네. 네.
장인, 장인이시네, 장인. 이 대째를 하시니까 한번 제가 맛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네, 네.
아유, 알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여기서 초벌구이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와서 육즙이 안 빠지게끔 해서 먹을 수 있게끔 그래서 똑같은 고기라도 이렇게 맛있게 먹게끔 이렇게 세팅해주는 이런 마, 마인드가 좋습니다.
육즙이?
살아있어요?
육즙이? 잘잘잘 나오는데.
마무리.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laughs> 해정닭갈비. 우리 사장님 이름이에요?
네, 아니요, 저희 어머니요.
어머님.
제가 이 대째.
여기도 이 대째요?
네, 맞아요.
와, 아니, 특별한 그, 그, 여기 그, 비법, 맛의 비결, 뭐가 있어요? 이 대째 하시는 거.
제 미모. 춘천에 볼거리, 먹거리, 체험할 거리가 너무 많이 있으니까 네, 잊지 말고 춘천에 오셔서 닭갈비도 드시고 막국수도 드시고 즐길거리도 다 즐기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 네. 네네. 네. 네.
닭갈비 여기 명동 닭갈비 골목 모두 찾아주셔서요.
음.
다 맛있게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또 또
제가 마, 제가 만든 와인을 한 병씩 서비스 드려요.
아, 한 병씩?
네네.
대박. 오일부터 오월 팔
오일서부터 오월 팔일까지 구미닭갈비 찾아오세요.
음.
성심껏 모시겠습니다.
네, 많이 나. 어, 그래요? 네. 오늘 이정성 티비도 한번 오셔야 되는데, 빨강머리. <laughs> 지금 전 세계적으로 빨강머리 우리 사장님이 다 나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어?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예? 어, 남자들이 줄 서서 올 텐데.
네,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 오월 오일 날서부터 오월 팔일까지 행사 기간이 있으니까요. 춘천 오시면 닭갈비 골목을 꼭 들어오셔서 빨간 머리를 찾아오세요.
빨강머리 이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팔일까지 명동 축전 닭갈비 골목에 어, 복천 닭갈비를 와야 돼, 안 와야 돼?
예. 오셔야지. 많이 많이 오셔야죠.
그 얘기를 해서 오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꼭 오시라고요.
예. 꼭 오세요. 맛있게 드리고 서비스도 만점이고.
네. 서비스, 우리 복천 닭갈비 사장입니다. 서비스 이거 셀 수가 없네.
아, 그럼요.
서비스가 너무 많어.
예, 예.
어, 꼭 어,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복천 닭갈비 화이팅 한번 하시죠.
닭갈비 화이팅!
화이팅!
명동 산골 닭갈비 오월 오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놀러오세요. 행사 기간에 명동 산골 닭갈비 꼭 방문해주세요.
네, 맛있게 해드릴게요, 사장님이. <laughs> 자, 선물 한번. 본가 사장님 저희들하고 같이 모셨습니다. 맛있는 집이기 때문에 직접 사장님이 우리 가게 홍보 피알 십 초 동안 할 거야.
예. 직접 농사도 짓고 고추도 직접 씻어서 건조기에 말려서 직접 해서 국산 고춧가루로 하고, 음, 뭐, 요 가게에서 쓸 수 있는 거는 농사를 지어요, 저희가.
음.
그래서 음식만큼은 남을 속이지 말자. 제 신조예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 오시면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음. 춘천 본가 참숯불 닭갈비집에 오월 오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명동 숯불 닭갈비 맛있게 해드리니까 올라 올라 오세요.
네.
간장도 있고 숯불도 있고 소금구이도 있습니다.
와, 좋아. 좋아, 좋아. 네, 꼭 들려주세요.
맛있습니다. 네, 꼭 들려주세요.
명동의 명물 닭갈비라고 있습니다. 이 집이 간판의 이름처럼 명동의 명물 닭갈비. 명물인데 안 가볼 수가 없잖아요. 갈 거예요. 사장님! 집인가 봐. 저 가족 사진도 있고. 닭갈비가 최고로 유명한 거 아시죠? 여러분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춘천에 온 명동의 명물 닭갈비 화이팅 하려고 제가 왔습니다. 아, 명물 닭갈비 꼭 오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여러분 꼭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그래요. 명물 닭갈비 화이팅!
화이팅!
명동 일 번지. 명동에도 가게를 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어, 제가 찾아온 곳은 명동 일 번지. 오월부터 팔일까지 축제 기간이기 때문에 명동 골목에 오면 명동 일 번지를 꼭 들려라!
아, 네네.
그런 제 생각이에요.
아, 예, 예.
그래서 사장님하고 옆에서 사진 한번 찍으려고.
네네, 감사합니다.
자, 화이팅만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네네.
명동 골목에 명동 일 번지 닭갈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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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동상가 주변에 있는 원도심 상권을 많이 활성화시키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